안녕하세요, 세라프입니다. 학회 공략 영상이고 엠마의 학회의 달콤한 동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가장 처음에 장미소녀 골드를 얻어야 하는데 이거는 이제 클리어 보상, 업적 달성, 세트 업적 달성이 있습니다. 먼저 세트 업적 달성은 이 헤어가 포함된 장밋빛 소녀라는 컬렉션을 완성을 해야 얻을 수 있고, 클리어 보상은 네, 스테이지 어, 일 장 삼 다시 서브 이 소녀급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업적 달성의 첫 번째는 소녀 여정 에피소드 사, 그 다음은 공주 여정 에피소드 삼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장미소녀 골드를 얻고 이거를 핑크로 리폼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은 바로 스킬 강화, 다음 아이템 진화, 그 다음 스토리 진행, 다음 디저트 만들기에서 불꽃놀이 이 아이템은 도안 제작이고, 네, 상점이나 쉬운 도안 제작 아이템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불꽃놀이를 도안 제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네 개로 리폼을 해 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은 스킬 강화, 그 다음 스토리 진행, 다음 아이템 진화, 다음 다시 스토리 진행, 그 다음 드레스 도전에서 이제 코디 대결입니다. 여기에는 화려 우아이고 파티복이라 되어 있어서 일단은 저는 이제 클럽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러브 크라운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은 아이템 진화, 다음 스킬 강화, 그 다음 화려한 개막에서 Hot Summer Red 상점에서 얻을 수 있고, 네, 세 개로 리폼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 에나멜 하이힐 상점에서 얻을 수 있고 이건 역시 세 개로 리폼을 해주셔야 합니다. 그 다음은 스킬 강화, 네, 마지막으로 스토리 진행으로 끝이 납니다. 네, 여기까지 엠마의 학회 달콤한 동화였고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